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며칠 전 기재부가 거시경제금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대공황 서막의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물경제, 고용부분, 실업 충격이 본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아 지금은 일시적 소강 상태고 진정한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산유국 성장 전망치가 대폭 하향돼 재정수지, 경상수지가 악화돼 유가 붕괴 리스크가 큰 파장이 일 것으로 보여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달러 축적이 안 된 신흥국들이 IMF 국제금융에 국가 파산 신청해서 신흥국 상황을 주시해야 하는데 무려 100여 국이 신청했다고 합니다. 세계국가 절반이 파산 신청하는 초유의 사태를 보게 되는데요. 일본, 미국, EU, 기축통화국은 버티지만 신흥국들은 국가 파산으로 갈 수 있어 국가 간에도 세계적 부쏠림 현상이 초양극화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 하이일드 고수익 채권 시장이 불안하다며 글로벌 실물 경제와 금융위험을 철저히 모니터링해야 한다는 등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합니다. 국내 총 594조 지원 대책에 안주할 때가 아니고 강력한 경제 방역이 필요할 때라고 합니다. 국제적으로 국내적으로 모두 어려울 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하고 봐야 하는 것은 재벌들이 좋아하는 시기가 왔다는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헐값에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이 시기인 것입니다. 5대 재벌가가 알짜를 다 인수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들은 이 시장을 대비해 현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시대의 흐름과 사이클을 누구보다 빠르게 접근하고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고 기회를 보고 있는 것인데요. 정보가 곧 힘이고 돈이 되는 것입니다. 계획을 가지고 대비해서 현금을 총동원해 붕괴된 자산시장에서 알짜를 줍줍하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대비하고 준비한 분들은 이 기회에 자산 하나라도 늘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불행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이 자본주의의 냉혹한 원리인 것입니다. 그들이 보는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것은 저희 회사의 도리라 생각하고 해온 지가 벌써 1년 가까이 되었네요. 냉혹한 시대의 쓰나미에 쓸려가지 마시고 오히려 파도 위에 올라타고 기회로 삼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많이 생긴다면 저희의 보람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